이 천주실의라는 책이 정말 그 참 역작이죠. 자, 천주실의는 이제 천주님의 이제 참될 그 실자, 그다음 뜻의 자, 천주님의 참된 뜻이다. 아, 이런 이제 문자적인 해석이고, 어, 천주는 앞에서 이제 조금 이야기를 했고요. 그다음 실이라고 하는 여기에는 어, 천주님이 실제 하신다.
네.
이런 의미가 이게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떤 무형적인, 뭐 어떤 입법적인 어떤 이런 천주님이 아니라 실제 인격적으로 실존하시는 그런 천주님의 뜻을 내가 이 책에서 아까 말씀하신 어, 중국 선비와 서양 선비가 대화를 통해서 그 결론을 이렇게 내는 그런 것을 쭉 해놓은 것이기 때문에 에, 정말 그 내용도 내용이고 그런 전개하는 방식도 참 이렇게 막 우격다짐으로 막
네. 음. 그러게요. 음.
네.
일방적인 주장이 아니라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그 리치 신부님의 그런 어, 인격적인 면들이 잘 반영되어 있는 그런 깨달음의 역작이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앞부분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천주님이라고 불리는 분은 중국에서 오국 천, 오국 천주 즉 화언 상제다. 아, 중국 말로는 상제라 불리는 분이시다. 이런 자, 위대한 선언이 있죠. 그리고 어, 수많은 중국 고전을 검토해 본 결과 어, 상제님과 그 다음에 천주님은 이름만 다른 것을 알 수 있다.
네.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이 대화 끝에.
네. 네.
그러니까 중국의 언어 문화와 언어로는 상제님, 그 다음에 서양의 언어와 문화로는 데우스 천주님. 근데 이분은 이름만 다르다. 결국 한 분이시다.
네.
그렇게 해서 어, 이제 리치 신부님은 어, 동서문화의 에, 그런 신관을 이렇게 통합하는 그런 계기를 만들으셨고, 어, 그것이 이제 대화를 통해서 했다는 것은 음, 입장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라. 대화할 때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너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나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어, 어, 이렇게 변증법적으로 계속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인간은 어, 뭐 자연신학에서 인간의 이성으로 이제 하느님을 우리는 인식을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동양의 이성과 서양의 이성으로 하느님의 존재를 우리가 확인을 해 나갈 때 동양인이든 서양인이든 똑같이 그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음. 아주 객관적이고 설득력이 있는 그런 진리 깨달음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는 과정에서 보면 동서문화의 본질이 사실은 같다.
네.
동양인과 서양인이 본질적으로 인간이지 않습니까? 그죠?
네네.
뭐 이거를 인간으로 안 보면 뭐 노예 사냥하는 것처럼 <laughs> 노예는 저거는 흑인 저거는 인간이 아니니까 짐승과 같으니까 뭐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런 어떤 야만성이 깔려 있는데 그런 것이 전혀 없고 인간이라는 본질, 동서문화의 본질이 하나다. 그래서 동양의 제사문화, 또 유교 문화 이런 것들의 장점들도 이렇게 리치 신부님은 적극적으로 잘 받아들이고 이, 이 동양의 상제 문화와 카톨릭의 하느님 신앙을 접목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했는 그런 것이 이제 리치 신부님의 일생에서 그 선교 과정에서 쭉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뭐 저는 이제 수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 도문에 오기 전에 어, 천주교에서 제사를 지내는 모습 보고 사실 깜짝 놀랐어요. 예. 어, 그런 제사 문화가 없는 줄 알았는데 어, 그 제사, 천주교의 제사 문화를 보고 좀 호감을 갖기도 하고 긍정적으로 이렇게 바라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천주교에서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 것도 이마두 대성자의 어떤 그런 어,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마두 대성사가 카톨릭을 중국에 전파하기 위해서 유학자들처럼 옷을 입었다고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중국에 들어가서는 어, 스님처럼 입었어요. 머리도 깎고. 근데 아, 이건 비주류다 지금.
<laughs> 음, 음, 음.
<laughs> 안 먹히는구나. 어, 근데 그래서 아 이제 유학자로 이제 자신의 어떤 정체성을 다시 이제 탈바꿈하고 동서양의 고전을 인용해 가면서 이제 곧 전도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성서를 인용하면 모르는 책이니까 어, 우리 고전에 이런 말이 있는데 그게 우리 내내 똑같은 말이라는 식으로.
음.
그래서 근데 그 이마두 신부님이 주장했던 그 하나님, 어, 우리가 상제가 천주인 건 알겠는데 그 천주는 당시 유학자들이 말하던 거랑 약간 차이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 리치 신부님이 이제 기독교를 이제 동양인들의 마음에 이제 어떻게 심을까 그거를 고민하다가 최선의 방법으로 이제 내린 결론은 고대 중국, 그러니까 우리 동양의 종교 사상을 거슬러 올라가 보자. 어? 지금은 이 중국인들도 주희를 중심으로 하는 그 신유학에 이제 완전히 경도가 돼가지고 하나님에 대한 어떤 소박한 정열, 그 어떤 경건한 신앙을 완전히 잃어버린 거예요. 인격신의 개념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인격신을 배제하는 건 물론이거니와 아예 무신론처럼 이렇게 신유학이 색채를 떼어버리는 걸 보고 이제 놀, 놀라기도 하면서, 그래서 신유학을 어떻게 비판하냐면은 실체와 속성을 구별하지 못해가지고 속성에 지나지 않는 리를 너무 지나치게 실체화해서 오류를 범했다라고 딱 아주 뼈 있는 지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신유학은 종교적으로 보나 철학적으로 보나 많은 문제가 있다. 근데 이 리치 신부님의 진단이 과격한 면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거시적인 시각에서 보면 신유학의 한계를 너무너무 이제 잘 지적하고 있는 거죠. 원래 유학은 굉장히 그 종교적인 색채가 있고 상제님을 빼면 얘기할 게 없는, 어? 상제님에 대한 천재를 빼면 얘기할 게 없는 거였는데 이제 인격신의 요소를 상실한 그 동양의 그 중국인들에게 고대에 소박한 하나님을 돌려주어서 참된 신앙심을 찾기를 염원했던 마음이 리치 신부님의 어떤 의도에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천주실의의 천주는 상제라는 선언처럼 그런 과정을 통해서 동양에서 신앙이 온 상제님을 찾은 것이군요.
그래서 이제 리치 신부님이 진짜 우리들보다 더 사서삼경을 꿰뚫었다. 어, 정말 뭐 줄줄 어, 워낙 기억의 천재시기도 했고, 그리고 그거를 무려 라틴어로 번역까지. 어? 그 뜻을 다 모르면 번역이 안 되는 건데 그 속뜻을 다 알고 그 서양의 언어로 번역해서 중국 문화의 정수를 찾아내고 그 심혈을 기울인 끝에 아, 상제님을 만나게 되고요. 이 상제님의 속성을 깊이 깊이 파고 들어가다 보니까 아, 이게 내가 그동안 모셔온 서양의 천주님하고 상제님이 진짜로 같구나를, 이 깨달음을 아주 깊게 얻어가지고 확신이 아주 철저한 확신. 어. 이거 소름이 끼쳤을 거예요 아마.
음, 그렇겠죠.
아, 난 니들 모르는 줄 알았더니 우리보다 더 오래 막강한 음. 역사 속에 갖고 있었다는 거.
음.
근데 니들은 또 모르고 있다는 거. 그래서 내가 다시 돌려주는 마음이요.
음.
그래서 천주실의가 나왔는데, 그래서 지금 당신들이 하고 있는 그 유학을 좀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발전시키겠다는 마음. 그래서 그 일단 리치 신부님이 스님으로 계시다가 스님의 어떤 탈을 벗은 거는 뭐, 뭐 주류 비주류도 있지만 불가가 너무 인격신을 송두리째 부, 부정하는 게 너무 강하, 강하니까, 그다음에 신유학이 또 인격신 개념을 흐려놨으니까 그런 오답을 다 지우고 천주가 상제인데 진짜 상제님은 이런 모습이야라고 그 정체 정답을 오히려 동양인들한테 원시 유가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그 놀랍고도 과감한 주장을 이제 하기에 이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맥락에서 우리가 잃어버린 상제님을 찾아내서 천주님하고 같다라고 이렇게 등호를 새긴 거라서 이게 또 놀라운 거죠. 네.
그러네요.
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당시는 성리학으로 대변되는 그런 신유학이 가장 맹위를 떨치던 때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네. 신유학자들도 망각하고 찾지 않았던 그런 상제님을 서양의 신부가 고전을 공부하면서 찾아냈다는 것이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맞습니다. 어찌 너희 고전에 나오는 상제를 그대들이 알지
네,
네.
못하느냐, 이렇게 꾸짖는 것 같죠.
네.
사실 중국 문화, 동양 문화는 이렇게 우리 동방 문화에서 전래가 되었지만 천제를 올리잖아요.
네.
그렇죠.
하늘에 제사를 올리잖아요.
음.
제사를 올린다는 것은 거기에 제물을 이렇게 진설을 하고, 그래서 어, 중국에서는 예로부터 천지의 존귀함을 알아서 마치 부모와 같이 존경했다.
음.
그래 우리 동방의 천부지모 사상. 그래 천지의 제사를 드렸다. 그러면 그 천지라는 것은 물리적인 하늘과 땅이 아니고 그 가운데에는 인격적인 존재, 바로 그 상제님을 염두에 둔 이런 제례 예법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동양의 고전에는 그런 상제 문화가 너무너무 많이 있고, 그래서 그것을 찾아서 이렇게 제시를 하면서 이제 리치 신부님은 어, 그 천주님은 서양적 논리에 의해서만이 아니라 중국의 옛 경전을 통해서도 훌륭하게 입증되는 그런 객관적인 존재가 천주님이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네, 이마두 대성사께서 어, 상제님과 관련해서 인용한 고전 내용을 함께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의외로 그 유가의 경전들을 보면 이 상제님에 대한 어, 내용이 참 많습니다. 네. 우리는 유교를 무슨 내재 사상이 없다, 신에 대한 개념이 없는 그냥, 어, 그냥 인간에 관련된 그런 유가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뭐 몇 가지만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잘 아는 중용 십구 장을 보면 하늘과 땅에 제사하는 예는 상제님을 섬기는 것이다.
음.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그죠? 아까 그 제례는 바로 상제님을 섬기는 거다.
네, 네.
또 시경, 그 시를 모은 시경 대화편을 보면 아, 문왕께서는 오직 마음을 조심하고 행동을 삼가며 밝은 덕으로 상제님을 섬기셨네.
음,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음.
그, 그, 그 문왕이죠. 문왕, 무왕. 그
네네네.
네네.
문왕은 상제님을 섬기신 것이다.
그러게요. 네.
또 서경, 어, 서경은 이제 역사서죠. 그 탕서에 보면 하나라 거, 걸왕이 죄를 지음에 나는 상제님이 두려워 감히 그의 죄를 바로잡지 않을 수 없었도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탕임금이 주나라 걸왕을 이렇게 치는데 그 명분으로 저 불의를, 그 걸왕의 불의를 가만히 놔두면 상제님한테 크게 혼날 것 같다.
음, 음.
그래서 내가 이렇게 전쟁을 벌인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 나오거든요. 그 외에도 너무너무 많습니다. 뭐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하기는 어렵고요. 어, 그래서 이, 이 동양의 이, 이 고전 속에 를 되돌아가 보면 어? 동양 사람들도 역시 예로부터 그 인격적인 하느님을, 그 상제님을 이렇게 믿고 따르고 가르침을 따르고 이렇게 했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결론 지어진 것이 바로 기독교의 천주와 한자 문화권의 상제는 이름만 다를 뿐 같은 한 분이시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그냥 어떤 신부가 나와서 어, 뭐 이렇게 번역하다가 그죠? 천주 이꼴 상제 이런 것을 툭 낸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치밀한 논리성과 그런 통찰력의 바탕을 두고서 이 명제가 선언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수사님 말씀하신 그 동양과 서양의 신이 같다는 어떤 선언, 그게 이제 천주실의 서문에 그거를 처음 읽었을 사람들이 느꼈을 충격을 좀 느끼게 해주고 <laughs> 싶어서 거기 딱 뭐라고 써있냐면 동해 서해 심동 리동, 어?
음.
동양과 서양은 심동, 마음도 같고 이치도 같은 것이라고 딱 써있어요. 여덟 글자로.
음, 어,
그러니까 한자로 그게 서문에 그렇게 딱 써있거든. 그게 그 서사인 그 마테오리 신부님의 친구의 발언으로, 이지조라는 학자의 발언으로 이렇게 기술이 돼요. 그 다음에 소부동자. 그럼 뭐가 다르냐? 특인어 문자지제. 다른 것은 다만 언어와 문자일 뿐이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지금 아주 반복해서 당연한 듯 얘기하지만 이건 굉장히 지동설을, 천동설을 세상에서 지동설 얘기하는 것처럼 충격적인, 어? 같은 거였어? 이런 거, 어? 그런 어떤 충격으로 와닿는 건데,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게 이제 본래 원시 유교에서 섬겼던 하늘은 뭐다? 인간과 만물한테 직접 천명을 내리시는 인격적인 하늘, 상제천으로서 만물을 이렇게 주재하는 주재천, 그게 인격천이라는 거, 상제천, 주재천, 인격천이라는 개념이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원시 그 유학파 시절만 해도 상제님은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천명을 내리시고 인간과 신들한테 상과 벌을 주, 주관하시면서 감정도 있고 의지도 드러내시는 인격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배영옥 박사님의 그 주대의 상대의식이라는 책을 보면은 그 하나님의 의지라는 게 뭐냐? 그 will, 그게 뭐냐면 하늘이라는 것은 상제천의 형상이, 하늘이라는 것이 상제천의 형상이 일월 성신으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입법이라고 얘기하는 음양오행이라는 것도 실제로는 상제님의 의지작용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냥 스스로 그러하게 돌아가는 자연도 음양오행도 이거 하나님의 의지의 개념으로 인식하, 그게 이제 주대의 상제의식이었다는 거고. 근데 그게 원래 우리 동양, 동방의 신교의 영향을 그때까지 보편적으로 상식이었는 건데 이 상식이 이제 파괴가 된 거예요. 응? 응?
그렇죠.
그래서 공자도 상제님을 인식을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조금 솔직하게 밝히길 꺼리고 나는 귀신이나 이런 거는 언급을 좀 삼간다는 식의 어떤 논리를 피면서 공자 이후 논어에서는 하늘이 인격적인 상제천이라기보다는 자연천이고 도덕천이고 운명천으로 개념이 계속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사후와 귀신 문제는 우리 노코멘트 하자. 야, 그거는 얘기를 안 해버림으로써 오히려 거기를 깜 완전 잃어버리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저 한무제에 이르러서는 유학자 동중서가 태백일사 삼한강경 본기에 나오는 그 구절을 이제 또 의도적으로 틀어버리는데, 도지대원이 출어 삼신, 도의 큰 근원은 삼신에서 나온다라는 그 엄청난 소중한 깨달음을 도지대원이 출어 천이라고, 거기서 신교의 가르침을 이렇게 지우기 시작해, 사포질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음. 거기서부터 내비게이션이 잘못되기 시작해요.
음.
그 내비가 지금까지도 많은 인류를 엄한 곳으로 이렇게 이끌고 있는데, 그럼으로써 본래의 인격적인 상제천으로 돌아갈 가능성을 완전히 끊어버렸던 거고요. 인격 주신인 상제님의 인식이 희박해지면서 삼신 상제님에 대한 신앙이 아예 사라졌죠. 그리고 서양의 이마두 신부님이 동양에 왔을 때는 저, 얘네들은 하나님을 모른다 <laughs> 이렇게 돼버린 거였던 거고. 그래서 근데 그 당시에 제이의 공자로 불렸던 주자 선생님은 당시에 성행하던 게 도교와 불교니까 그걸 좀 대항해 보려고 원시 유학의 부족한 이론 체계를 정립을 하기 위해서 유교의 주 경전들을 다시 이제 정리하고 주석을 달아가지고, 근데 거기서 주석을 하면서 우주의 시원이자 주제는 태극이라고 또 이렇게 해버리면서 형이상학적인 논리로 이제 가버려요. 그게 약간 불교와 네, 그러니까 이게 설상가상이 돼, 돼가는 중인데, 응?
점점 더 멀리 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근데 또 주자 선생님도 우리 상제님도 인정한 어떤 그 유학의 성인인데 입법의 주재자로서 상제님의 존재를 부인하지는 않았지만 학자가 다 말할 수 있는 경계가 아니라고 하면서 이 표현을 입을 닫아버리면 묵비권을 행사하면서 후대에 이제 갈 길을 잃어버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이제 사변적인 이론에 치우쳐진 유교를 그 정감적인 상제님을 다시 만나게 해준 역할이 오히려 그 카톨릭의 전파와 함께 이게 촉매 역할을 했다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 게 있습니다.
아마 이마두 대성사께서는 아마 그런 부분 때문에 신유학이 아닌 원시유교에서 상제님을 찾으셨던 것 같아요.